러너를 위한 발가락 피멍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 피를 빼가지고 원래 색깔로 돌아왔는데 원래 이 시커맸거든요. 저도 지난 사 년간 달리기 하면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유사한 사례도 없었기 때문에 아, 나는 괜찮은가 보다 생각했는데, 이번 트레일 러닝 갔다가 워낙 그 다운힐의 각도가 심하다 보니까 여기가 시, 심하게 경기 중에도 아프더라고. 심하게 까맣게 이렇게 피멍이 들었어요. 그대로 놔두고 있으면 계속 아프거든요. 그래서 피를 빼줘야 돼요. 드릴링이라고 하더라고. 드릴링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엄지발가락이 완전히 피멍이 들어가지고 지금도 이거 드릴링해서 피 뽑아야 되는데 겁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준비물은 이렇게 생긴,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생긴 칼, 날카로운 거, 알코올솜, 휴지가 있으면 됩니다. 이건 제가 어디서 나냐면 여기 발톱깎이 세트에 들어있던 거예요. 아마 다이소 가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긁어서 파내야 되니까 이렇게 앞이 날카로우면서 긁어서 파낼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뭐 이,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 싶어서 막 했는데 이게 발가락, 발톱이 둥그러니까 안 돼. 아무것도 안 되고, 그리고 막 바늘, 바늘도 막 불 지져가지고 바늘로 하니까 이거 뭐 이것도 뭐 답이 안 나와요. 바늘도. 요걸로 살살살 요 앞에 이제 소독, 알코올솜을 소독해야 되겠죠. 깨끗이 소독하고 이제 해당 부위 발톱도 손, 소독을 한 다음에, 어, 드라마 같은 데 보면 그 감옥에서 이 탈옥할 때 밥숟가락으로 하루에 한 스푼씩 파내듯이 시간을 꽤 잡고 해야 돼요. 시간 좀 넉넉할 때. 왜냐면 급하게 하다가 잘못해서 이 발, 발톱 밑을 찌를 수도 있으니까 살살살살 살살 파내되 초, 초반에는 좀 힘을 줘서 좀 팍팍팍 파내도 돼. 하다가 뭔가 근접한 느낌이 오거든요. 발가락에서 느낌이 와요. 아, 이제 다 돼간다. 그럴 때는 살살살 파내서 구멍이 뽕 나면, 났을 때 구멍 났다고 그걸로 그냥 쫙 짜내지 말고 구멍을 조금 더 넓혀줘서 충분히 이 공간을, 틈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피를 빼내야 됩니다. 처음에는 제가 알코올 솜이 없어가지고 막 이 과산화수소에 요걸로 불로 찢어가지고 막 요렇게 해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알코올 솜을 찾아가지고 두 번째는 알코올 솜을 했죠. 어떤 사람은 며칠 지나면 안에 피 떡지가 붙는다고 어, 한 이, 삼 일 안에 해야 된다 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 저는 일주일 뒤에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해서 빼냈고요. 그리고 여기를 내가 완전히 빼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틀 뒤에, 그러니까 이게 사고 발생하고 구 일 뒤에 여기 추가로, 여기 말고 요 옆에 추가로 드릴링을 해서 완전히 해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뚫으면 어떻게 되냐면 시커멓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시커먼 피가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뭐 고름은 아니고 뭔가 이 림프액 같은 게, 이게 모세관 혈, 이 모세관 혈관이 터져가지고 리, 림프액 같은 게 나오는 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피, 맑은 피 같은 게 나와요. 그걸 좀 쫙 빼주면 이 검은 기가 싹 사라지면서 원래 칼라로가 되거든요. 어, 이렇게 원래 이만큼 시커멓지는 않은데 화면상 왜 이렇게 더럽게 나오노? 자, 중요한 건 어디를 뚫느냐입니다. 제가 그저께 뚫었을 때는 여길 뚫었어요. 여기. 여길 뚫고 여길 뚫었더니 완전히 해소가 안 되더라고. 아직 좀 시커멓게 남아 있었고, 오른쪽은 제가 좀 안쪽에, 안쪽에 왜 발톱에 보면 이 흰색 선 같은 거 있잖아요. 흰색 선, 그 직, 직 바로 위에를 이렇게 세로로 뚫었거든요. 뚫는 방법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긁어내는, 이렇게 계속 좀 빡빡빡빡빡 긁어내는 식으로 하는데, 요게 요 흰색 선 있잖아요. 그 아래쪽 조금 이 밑쪽을 뚫어줘야 돼. 여길 뚫어야지. 제가 왼쪽처럼 가운데를 뚫었더니, 가운데를 뚫었더니 피는 나와요. 피는 좀 제법 나왔는데도 해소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틀 뒤인 오늘 아래쪽을 뚫었죠. 이 흰색 라인 있는데 걸쳐지는데 여기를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뚫었어요. 그러면 차이가 뭐냐? 요거는 딱 뚫으면 그냥 피가 나오는데 여기를 뚫어서 딱 뚫리잖아요. 그러면 뭔가 가스, 가스 새는, 가스 새는 소리 같은 게 씩 나요. 그러니까 바깥 공기가 들어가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빵꾸 구멍이 탁 났다 이런 느낌. 그래서 가스 새는 느낌 착 나요. 의외로 이 칼이 발톱 밑에 살이 닿았을 때 생각보다 뭐 살살살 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지는 않더라고. 제법 이렇게 들어가도 별로 아픈지 못 느끼겠더라고. 그렇다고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겠죠. 조심해서 하는데, 대신에 너무 겁나가지고 그냥 구멍 가스 새는 소리가 났다고 해서 거기서 스톱하면 안 되고 거기서 구멍을 넓혀줘야 돼요. 충분히 이 빠져나올 수 있게. 그러면은 어떻느냐, 여기는 그냥 피만 나오고 말았는데 이런 소리가 있죠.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공기가 바깥 공기하고 이 발톱 안에 하고 발톱 안에 층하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공기, 이 소리가 난다고. 요렇게 돼야지 이게 완전히 이런 소리가 나죠. 이, 이, 이 틈으로 바깥 공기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안에, 그러면서 뭔가 이 흰 거품 같은 게 나면서 맑은 피가 쫙 빠지거든요. 이렇게 눌러줘야 돼. 꽉꽉꽉 눌러서 완전히 다 빼줘야 돼. 그러고는 마무리를 알코올솜으로 이렇게 상처, 이 드릴링한 부위를 깨끗이 닦아주고, 깨끗이 깨끗이 닦아주고 충분히 깨끗이 닦아주고, 약국에 파는 요오드액 같은 거 있죠? 요런 걸로 충분히 발라준 다음에 휴지로 조금 맺혀 있는 거 닦아내고 한 두 번 정도 해주세요. 이 구멍을 통해서 요오드액이 안으로 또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안에서 요오드액이 갇혀서 또 뭔가 칼라 변색이나 외관상 좀 뭐, 뭐 위생상 문제는 없겠죠. 이렇게 보면 이 들어왔다 갔다 하거든요. 구멍으로. 구멍으로. 이게 완전히 뚫려서 그렇고 요 위에는 완전히 안 뚫렸기 때문에 구멍은 있지만 이, 그 발톱 밑에하고 살이하고 붙어 있는지 이게 안 통해요. 요오드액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빼준 다음에 완전히 닦아내고 닦아냈습니다. 물론 뭐 칼라 변색이나 이런 게 우려되면 어, 굳이 요오드 말고 소독하는 거니까 알코올 솜만 해도 상관없겠죠. 해가지고 뭐 연고 정도, 그죠? 발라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대일밴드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안 아파요. 전혀 안 아프네요. 바로 뛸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이렇게 생긴 칼, 끝이 이렇게 팔 수가 있어야 돼요. 날카롭게 이런 식으로 피 닦아낼 휴지, 알코올솜 필수입니다. 요거. 그리고 마무리 단계에서 요오드나 뭐 과산화수소도 괜찮겠죠. 소독약, 대일밴드 이렇게 해서 상처 부위를, 구멍 뚫은 부위를 마무리 해줍니다. 중요한 거는 어디를 뚫느냐, 가운데가 아닙니다. 발톱의 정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아래쪽 요 흰색 이, 이 라인이 있는 고, 거기를 걸쳐지는 요, 요 위 부분을 세로 방향으로, 요렇게 세로 방향으로 긁어서 어, 딱 뚫렸을 때 피시식 이렇게 바람 새는 소리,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 그러면서 짰을 때 맑은 피와 거품이 같이 나와야 돼요. 그 상태에서 구멍을 조금 더 충분히, 너무 많이는 아니지만 충분히 좀 내준 다음에 충분히 눌러서 피를 빼준다. 충분히 안 나올 때까지, 거의 안 나올 때까지 피를 빼준다. 그리고 이렇게 수시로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 이게 또 다음날 돼도 또 고루, 또 피가 나오더라고요.